여러분, 솔직하게 한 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면 부부관계는 자연스럽게 끝나는 걸까요? 혹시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나이에 무슨 부부관계야. 이제 그런 건 내려놔야지. 나이 들면 다들 안 해. 그런데요, 이 말들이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사회가 만들어낸 오해일까요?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료실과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선생님, 저희 나이에 얼마나 자주 해야 정상인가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시지만 그 눈빛 속에는 불안, 죄책감, 외로움, 그리고 여전히 살아있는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나이에 이런 생각을 하는 내가 이상한 건가? 괜히 욕심 부리는 건 아닐까? 배우자에게 말 꺼내기도 부끄럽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마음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사랑하고 싶은 마음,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 연결되고 싶은 욕구는 나이와 함께 사라지는 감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이 친밀함이 삶의 만족도, 건강, 외로움, 우울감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노년기 부부관계 정말 필요한가? 얼마나 자주 해야 건강에 좋은가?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 행위가 아니라 친밀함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에 대해 의학적 근거, 실제 상담 사례, 따뜻한 시선으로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부추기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부끄러움을 자극하기 위한 내용도 아닙니다. 당당하게, 건강하게, 그리고 인간답게 황혼의 사랑을 이야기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며 마음 한구석이 찌르르 하셨다면 그건 아직 여러분의 삶에 사랑과 연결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 들어서 부부관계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 그 솔직하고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혼 노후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또 쉽게 이야기하기 어려워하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나이 들어서 부부관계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 입니다. 이 질문을 들으시면 아, 이 나이에 무슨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료실이나 상담 현장에서 이 질문을 돌려서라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사랑의 감정이나 친밀함에 대한 욕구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솔직하고 따뜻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황혼의 부부관계, 과연 얼마나 자주, 어떻게 유지해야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나이가 들면 부부관계는 자연스럽게 끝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 들어서의 친밀감은 우리의 삶의 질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다양한 연구들을 보면 노년기 부부관계 만족도가 삶의 만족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해요. 우리가 젊었을 때처럼 격렬한 모습은 아닐지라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우리 몸과 마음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노년기 부부관계가 우리 건강에 어떤 좋은 점들을 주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부부관계를 가지면 심박수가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요. 이는 마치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계단을 두세 칸 오르는 정도의 운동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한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심장 관련 질환 발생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미 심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친밀한 신체 접촉이 면역글로불린 A라는 항체 수치를 높여줄 수 있다고 해요. 이 항체는 감기나 다른 감염병에 대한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시겠지만 배우자와의 따뜻한 친밀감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정신 건강입니다. 친밀한 관계를 통해 우리 몸에서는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엔도르핀은 우리 몸의 천연 안정제이자 기분을 좋게 만드는 물질이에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의 안정감을 주며 전반적인 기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은퇴 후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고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외로움이나 우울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배우자와의 따뜻하고 친밀한 관계는 정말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 기대고 의지하며 사랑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황혼기에 가장 필요한 정서적 지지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수면의 질 개선 효과입니다. 친밀한 관계 후에 분비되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은 우리 몸을 이완시키고 졸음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친밀한 관계 후에 잠이 더 잘 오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어요. 다섯 번째는 인지 기능 유지입니다. 이는 다소 놀라운 연구 결과인데요. 규칙적인 친밀한 신체 접촉을 유지하는 고령자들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호르몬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치매 예방에 있어서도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만으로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다양한 예방 활동 중 하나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실 거예요. 그래서 대체 얼마나 자주 해야 한다는 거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딱 정해진 숫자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이런 횟수에 얽매일 필요는 전혀 없어요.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중요한 것은 횟수가 아니라 질입니다. 얼마나 자주 하느냐보다 서로에게 얼마나 만족스러운지, 그리고 배우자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지가 훨씬 더 중요해요. 미국 심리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친밀한 관계를 가진다고 해서 행복감이 더 크게 올라가는 것은 아니었다고 해요. 오히려 해야 한다는 강박적인 생각으로 억지로 가지는 관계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숫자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선생님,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인데 괜찮은 건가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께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두 분 다 만족하신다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반대로 선생님, 저희는 거의 매일 하는데 제가 좀 이상한 건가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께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려요. 두 분 다 건강하시고 만족하신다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핵심은 여러분과 배우자분이 편안하게 느끼는 빈도를 찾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평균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관계, 건강 상태, 그리고 서로에 대한 욕구에 맞는 빈도와 방식이 가장 좋은 정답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고민이 하나 생깁니다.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인데요. 선생님, 마음은 있는데 몸이 잘 안 따라줘요. 많은 분들이 겪으시는 문제입니다. 60대 남성의 약 40%, 70대 남성의 약 60%가 어떤 형태로든 이러한 어려움을 경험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만 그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주 흔한 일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76세 어르신을 만났어요. 이분은 정말 건강하신 분이었어요. 매일 운동하시고 식단 관리도 철저히 하시고 검사 결과도 다 좋으셨죠. 그런데 딱 하나 이 문제 때문에 고민이 깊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직 아내를 사랑해요. 아내도 저를 사랑하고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니 제가 배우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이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르신, 친밀한 관계의 어려움이 배우자로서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대부분 치료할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러한 어려움은 대부분 치료가 가능합니다. 원인에 따라 다르지만 혈액순환 문제일 수도 있고 신경 문제일 수도 있으며 호르몬 문제일 수도 있어요. 당뇨나 고혈압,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어려움이 더 잘 생길 수 있고요. 또 일부 약물이 부작용으로 이런 문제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비뇨의학과나 남성의학과에 가시면 됩니다. 요즘은 효과 좋은 약도 많고 다른 치료법도 다양하게 개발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가 꼭 특정 행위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밀한 관계의 형태가 바뀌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젊었을 때처럼 매번 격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포옹, 입맞춤, 손잡기, 다정한 스킨십, 부드러운 마사지 같은 것들도 모두 친밀감을 표현하는 소중한 방법이에요. 제 환자분 중에 80대 부부가 계신데요. 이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희는 요즘 손잡고 산책하는 게 제일 좋아요.
밤에 잠들기 전에 서로 안아주고요. 그게 젊었을 때의 그 어떤 행위보다 더 행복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의 성숙한 친밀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행위나 횟수에 집착하지 마시고 배우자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지에 집중해 보세요. 자, 이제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 혹시 배우자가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도 진료실에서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선생님, 저는 배우자가 먼저 떠났어요. 혼자인데 그래도 이런 감정이 드는 게 정상인가요? 당연히 정상입니다. 친밀함에 대한 욕구나 사랑의 감정은 나이와 상관없이 존재할 수 있어요. 배우자가 없다고 해서 그런 감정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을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혼자 계신 분들도 자기 자신과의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기 몸을 돌보고 자기 감정을 인정하고 필요하다면 자기 위로 같은 방법도 건강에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트레스 해소나 수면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새로운 인연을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시니어 분들을 위한 모임이나 동호회도 많잖아요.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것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하니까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부부 사이의 친밀감에 대한 욕구나 표현 방식이 다를 때입니다. 이것도 정말 흔한 문제예요. 한쪽은 원하는데 다른 쪽은 별로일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제가 드리는 조언은 바로 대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주제를 터부시해서 아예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세요. 하지만 그러면 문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 오해만 쌓이고 한쪽은 거부당한다고 느끼고 다른 한쪽은 압박받는다고 느끼게 됩니다. 부부가 함께 앉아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나는 이런 친밀함이 필요해. 나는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해. 우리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런 대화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요. 상대방의 욕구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한쪽이 계속 거부만 하면 다른 쪽은 상처받고 관계가 멀어질 수 있어요. 심하면 다른 곳에서 위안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한쪽이 계속 강요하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되고요. 서로 존중하면서 절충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행위가 어렵지만 다른 방식의 스킨십은 가능하다면 그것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 아니면 친밀함의 빈도를 조절한다든지요. 중요한 건 두 사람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사랑은 노력과 이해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자, 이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나이가 들어도 친밀한 관계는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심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정신 건강, 수면의 질 개선, 그리고 인지 기능 유지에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둘째, 횟수보다는 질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라는 숫자에 집착하지 마세요. 여러분과 배우자가 만족하고 행복하다면 그게 정답입니다. 셋째, 친밀한 관계의 어려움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아주 흔한 문제고 대부분 치료가 가능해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넷째, 친밀감은 꼭 특정 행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포옹, 입맞춤, 손잡기, 스킨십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배우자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대화가 정말 중요합니다. 부부 사이에 친밀함에 대한 욕구나 표현 방식이 다르다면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하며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에 맞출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이 나이에 무슨 친밀함이야? 이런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울 권리가 있습니다. 친밀함이란 무엇인지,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스스로 정의하면 됩니다. 젊었을 때처럼 모든 것을 똑같이 해야 한다는 압박도 버리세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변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변화를 따뜻하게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형태의 친밀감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성숙하고 행복한 황혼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랜 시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이것이 결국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연결감이 매일 밤의 격렬한 관계든 아침에 손잡고 마시는 따뜻한 커피든 밤에 서로를 포옹하고 잠드는 것이든 그 형태는 중요하지 않아요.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연결되어 있다는 그 느낌이야말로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황혼 부부관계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 친밀함의 어려움 극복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거나 부부관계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대화법에 대해 듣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위에 믿을 수 있는 전문가나 배우자와 꼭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부끄러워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듯이 우리의 마음과 몸의 어려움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황혼을 황혼 노후 채널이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